안녕하세요. 나팀장의 실무회계입니다. 우리나라는 천연자원이 많이 나지 않는 나라이며 중국이나 기타 동남아시아 등 저임금 국가에서 원재료나 부품을 수입하여 한국에서 가공, 조립하여 최종 제품을 생산한 후 전세계로 수출하는 형태로 회사 영업활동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아주 일반적입니다. 이에 따라 회사의 거의 모든 활동에 환율이 개입하여 회계처리 및 재무제표에 영향을 미칩니다. 환율을 모르면 회사를 다닐 수 없다 라는 말이 생길 정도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대리, 과장, 차장 등 승진을 위한 승진심사에 환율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서 합격해야만 승진을 할 수 있다고 가정하고 회계실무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환율과 관련된 상식 및 케이아이에프알에스 기준, 회계처리 내용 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고 어디까지 승진하시는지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대학 졸업반인 나취즈는 글로벌로 마흔여섯 개의 자회사를 거느린 나팀장 그룹에서 대졸 신입사원 공채 공고를 내자 파이낸스 분야에 지원을 했습니다. 서류 전형을 통과하고 인터뷰를 보러 가자 팀장 세 명이 앉아 있었습니다. 회계팀장이 회사 소개를 하면서 수입과 수출 비중이 커서 환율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아래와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환율 퀴즈 일. 신입사원 입사 문제. 나팀장주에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외화로 이루어진 거래는 아래와 같습니다. 일. 외화 차입금 십억 달러 차입. 이. 기계장치 백만 유로화 수입. 삼. 자동차 부품 제조용 원재료인 구리 천만 Chinese yen 수입. 사. 삼월에 발생한 해외 수출 매출액 십억 멕시코 페소화. 오. 삼월에 발생한 해외 수출 매출액 십억 멕시코 페소화에 대한 매출 채권. 위 거래 중 거래가 발생한 날에 원화로 환산해야 하는 대상은 무엇일까요? 일. 외화 차입금만 환산. 이. 외화 차입금과 외화 매출 채권만 환산. 삼. 재무상태표 피에스상 항목 네 개, 외화 차입금, 기계장치, 원재료, 외화 매출 채권만 환산. 사. 피에스 항목 네 개와 아이에스 항목 한 개, 즉 모든 거래를 환산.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사 번 모든 거래를 환산합니다. 외화거래가 발생하면 거래의 종류를 묻지 않고 모두 환산을 하여야 합니다. 한 재무제표에 원화, 달러화, 유로화, 멕시코 페소화 등 여러 종류의 통화로 자산부채 자본과 수익 비용을 표시할 수는 없는 일이고 한 종류의 통화로 환산하여 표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laughs> 나팀장 그룹 입사시험에 합격하셨나요?
아, 나 취준은 파이낸스 분야 최종 면접을 치른 삼십 명 중 환율 퀴즈를 맞춘 합격자 다섯 명에 포함되어 회계팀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더 이상 취준생이 아닌 신입사원입니다. 나 신입이 입사 후 삼 년이 경과하여 대리 승진 대상이 되자 승진심사 인터뷰에서 회계팀장이 아래와 같은 질문을 하였습니다. 환율 퀴즈 이. 대리 승진 문제. 위 다섯 개 외화거래 모두 거래 발생 시점에 환산을 합니다. 그럼 어느 통화로 환산을 해야 할까요? 즉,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는 어느 통화로 작성을 해야 할까요? 일. 회사가 외화거래를 환산할 통화를 지정하고 회계정책 문서에 문서화를 하면 회사가 선택할 수 있으며 이렇게 지정한 통화로 환산을 해야 한다. 이. 회사의 일 년 동안 거래 중 가장 많이 거래가 이루어진 통화로 환산한다. 삼. 회사가 소재한 국가의 그 국가 통화로 환산하여야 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이 번. 회사의 일 년 동안 거래 중 가장 많이 거래가 이루어진 통화를 기능통화라고 하며 이 기능통화 이외의 다른 통화로 이루어진 거래를 기능통화로 환산을 하여 재무제표를 작성해야 합니다. 입사 동기 다섯 명 중 세 명이 문제를 틀려서 대리 승진이 다음 해로 연기가 되었다는 말에 나 신입은 깜짝 놀랐습니다. 다행히도 나 신입사원은 승진심사에 환율 문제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케이에프알에스 천이십오 환율 변동 효과 기준서 내용을 미리 공부를 해서 그 내용을 알고 있었습니다. 회계 실무자 및 파이낸스 분야에서 일하는 분들이 회사 업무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환율 상식은 아래와 같습니다. 통화의 종류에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Local currency, 현지 통화, 회사가 소재하고 있는 국가의 통화를 말합니다. 한국 기업은 한국에 소재하고 있으니 원화가 local currency입니다. Functional currency, 기능통화, 회사 영업활동이 이루어지는 주된 경제환경의 통화. 여기서 경제환경이라는 말은 그 회사가 소재한 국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회사의 재화와 용역의 판매 가격을 표시하고 결제하는 통화, 즉 국가 차원의 통화가 아니라 회사 차원에서 결정합니다. 제품 판매 가격과 매출원가, 재료구입비, 노무비와 기타 제조원가 등 거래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통화가 기능통화가 됩니다. 대부분 회사의 경우 그 회사가 소재한 국가의 통화가 기능통화가 되지만 에스오일처럼 원유를 수입하는데 결제하는 통화가 달러화이고 그래서 제품의 판매 가격이 비록 원화로 표시된다고 하더라도 달러화가 판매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한국 기업이기는 하지만 기능통화는 달러화가 됩니다. Reporting currency, 표시통화, 재무제표를 표시할 때 사용하는 통화입니다. 우리나라 기업의 경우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공시를 할 때 원화로 공시를 하므로 원화가 표시통화가 됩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평상시에는 거래 발생 시 모든 외화 거래를 기능통화로 환산합니다. 에스오일은 달러화가 기능통화이므로 달러화 이외의 모든 다른 모든 거래는 외화거래입니다. 따라서 기능통화인 달러화로 환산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급여를 원화로 지급하면 달러화로 환산을 해야 합니다. 삼월 삼십일일 일 분기 말에는 재무제표를 작성하여 회계감사 및 분기검토 보고서를 발행하고 사업보고서를 공시하기 위해 재무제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때는 기능통화인 달러화 재무제표를 원화로 환산하여 작성합니다. 그러나 위 설명은 케이에프알에스 천이십일 호의 이론적인 설명이며 회사 실무에서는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아래 사례와 같은 순서로 실무가 이루어집니다. 나팀장그룹의 해외 자회사 중 체코에 소재한 자회사는 유럽에서 매출과 매입이 이루어지므로 기능통화는 유로화이며 자회사 소재지국인 체코의 현지 통화는 체코 코루나입니다. 체코는 물론이고 거의 대부분의 국가에서 모든 거래의 회계 처리는 세무당국이 인정하는 환율인 그 나라 소재지국의 현지 통화로 거래를 기록해야 합니다. 따라서 기능통화는 유로화이지만 모든 거래를 발생 당시에 현지 통화, 표시통화인 체코 코루나로 환산을 하여 에스에이피 시스템에 분개를 입력합니다. 체코 현지 외감법에서 회계감사를 받을 때는 현지 회계 기준에는 기능통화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회계감사 이슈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팀장그룹의 연결재무제표 회계감사를 위해서는 현지 회계 기준에 의해 작성된 재무제표를 케이에프알에스 기준으로 변환을 해서 모회사에 제출을 해야 모회사 연결회계팀이 연결재무제표를 케이에프알에스 기준에 의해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체코 재무제표를 케이에프알에스 기준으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두 나라 회계 기준의 차이인 갭 차이 조정 분개를 입력해야 하는데, 체코 코루나로 작성된 재무제표를 기능, 기능통화인 유로화로 거래 발생 당시부터 회계 처리하였다면 작성되었을 재무제표로 변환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모른 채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일월 말에 현지에서 회계감사를 받을 때 한국 모회사의 이사회가 개최되는 이월 초까지 기능통화 회계감사 이슈를 해결하지 못해 감사 의견을 한정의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회사가 적정의견 이외의 의견을 받으면 사업보고서에 공시를 해야 하고 현지에서 금융기관 차입금을 받는 데 지장이 있으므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합니다. 나대리가 사 년을 열심히 근무를 한 후 과장 승진 심사 대상이 되어서 인터뷰를 나갔습니다. 환율 퀴즈 삼, 과장 승진 문제. 나팀장주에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외화로 이루어진 거래는 아래와 같습니다. 위 거래는 거래 발생 당시에 나팀장주의 기능통화이자 표시통화인 원화로 환산되어 회계 처리가 되었습니다. 삼월 말이 되어 일 분기 결산을 하고 회계 감사를 받아야 합니다. 위 거래 중 외화 환산을 해야 하는 거래는 무엇일까요? 일. 외화차입금, 매출채권만. 이. 외화차입금, 기계장치, 매출채권만. 삼. 외화차입금, 기계장치, 매출채권, 외화매출액 모두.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일 번 외화차입금과 매출채권만 환산을 합니다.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는 한 문제당 일 분 정도 충분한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러나 회사에서는 씨에프오나 사장님이 질문을 하면 즉시 대답을 해야 합니다. 오 초 이상의 시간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대답을 못하면 모르는 것이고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나팀장의 실무회계를 하루에 하나씩 <laughs> 열심히 시청해야 합니다. 재무제표에 표시되는 외화자산, 외화부채 등 거래를 두 가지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화폐성 항목과 비화폐성 항목입니다. 화폐성 항목은 외화매출채권, 외화차입금 등과 같이 표시된 그 금액이 미래의 현금으로 회수되거나 지급되는 자산부채 항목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비화폐성 항목은 미래의 현금이 오가지 않은 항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기계장치는 사용 목적으로 구입하므로 미래의 현금이 오가지 않습니다. 선급금은 미래의 재고자산을 구입하기 위해 선급한 금액이고, 선급비용은 보험료 등 미래의 보험 서비스를 받기 위해 지급한 돈이므로 미래의 돈으로 회수되는 것이 아니므로 화폐성이 아닙니다. 기말에 화폐성 항목을 외화 환산하는 이유는 미래에 돈으로 받거나 지급할 것인데 외화로 받거나 지급할 것이므로 환율이 바뀌면 회수할 금액, 지급할 금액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비화폐성 항목은 미래의 돈으로 오가지 않으므로 환율이 바뀌어도 아무런 영향이 없으므로 환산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대리는 퀴즈를 마쳤고 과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환율 퀴즈 사, 차장 승진 문제. 기계장치 수입 등 외화거래 발생 당시 원화로 환산하기 위해서 어떤 환율을 사용하나요? 일. 매일매일 종가의 환율, 즉 거래 발생 당일의 종가 환율. 이. 월평균 환율.
삼. 미국 등 그룹 모회사가 정해주는 환율. 사. 매일매일 첫 번째 고시되는 환율 등 회사가 사용할 환율에 대해 정책을 정하여 사용하면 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위의 일, 이, 삼, 사 모두 가능합니다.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천이십일 호 문단 이십일과 문단 이십이에서는 원칙적으로 거래일 환율을 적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실무적으로는 일주일이나 한 달 동안의 평균 환율을 사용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나과장은 나차장으로 승진했습니다. 환율 퀴즈 오 팀장 승진 문제. 나팀장 그룹이 기말에 사십육 개 해외 자회사에 대한 연결 재무제표를 작성하기 위해 자회사 재무제표를 원화로 환산하기 위해 적용하는 환율을 아래 각 항목에 대해 서로 올바르게 연결하세요. 환산 대상 비에스이 자산부채 중 화폐성 항목, 비에스이 자산부채 중 비화폐성 항목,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손익계산서의 모든 계정, 적용할 환율, 거래가 발생한 날의 환율, 거래가 발생한 연도의 평균 환율, 결산을 하는 연도인 올해의 기말 환율, 즉 십이월 삼십일일 환율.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위의 비에스이 자산과 부채는 화폐성, 비화폐성을 묻지 않고 모든 계정을 연결재무제표를 작성하는 연도말, 즉 십이월 삼십일일자 환율을 사용하여 환산합니다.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은 발생한 날의 환율을 사용하고 이익잉여금은 각 연도의 당기순이익이 누적된 금액이므로 각 연도별로 이익잉여금을 구분하여 그 해의 평균 환율을 적용하여 환산합니다. 손익계산서의 모든 항목은 그 해의 평균 환율을 사용하여 환산합니다. 비에스를 작성하면 이익잉여금 중에는 올해의 당기순이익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올해 당기순이익은 올해 평균 환율을 적용하여 환산합니다. 자회사가 현지 통화, 예를 들어 달러화로 재무제표를 모회사의 연결 시스템에 uploading을 하면 자산의 합계액은 부채와 자본의 합계액과 당연히 일치합니다. 그런데 연결 시스템에서 또는 엑셀로 연결 재무제표를 작성할 때 달러화로 표시된 자회사 재무제표를 한국 원화로 환산을 할 때 자산과 부채는 예외 없이 모든 항목을 기말 환율을 적용하였는데 자본은 발생 당시의 환율 또는 발생한 기간의 평균 환율을 사용하여 환산하므로 차변합계와 대변합계가 맞지 않습니다. 차이나는 금액을 해외사업 환산 손익이라고 하며 기타 포괄 손익으로 표시한 후 연결을 수행합니다. 이 기타 포괄 손익은 해당 자회사를 처분하거나 청산하여 연결재무제표에서 사라질 때 처분 손익에 가산됩니다. 나차장은 이제 나팀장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임원 승진 문제입니다. 해외에서 원재료를 수입하여 한국에서 제조하고 해외 수출 매출을 하는 나팀장주가 이천이십 년 일 년 동안 환율이 상승 또는 하락함으로 인해 매출액 및 매출원가 등이 변동할 것입니다. 그룹에서는 사업계획 목표 환율에 최대한 근접하게 고정시키라고 합니다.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하는지 설명하고 해당 거래를 실행했을 때의 각 시점별 회계 처리와 재무제표에 미치는 손익 효과를 설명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현금흐름 위험회피 회계를 적용하는 것이며 보다 상세한 설명은 나팀장의 실무회계 유튜브 강의 현금흐름 위험회피 회계를 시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개별 법인이 외화거래에 대해 발생 시점에는 모든 거래를 환산하고 월말 결산 시점에서는 화폐성 항목만 환산을 하는데 어느 통화로 환산을 해야 하는지, 환산할 때 적용할 환율은 어떻게 결정을 하는지 공부했습니다. 또한 모회사가 자회사 외화재무제표, 외화재무제표로 환산을 할 때는 화폐성이든 비화폐성이든 모두 원화로 환산을 하지만 자산부채에는 기말 환율을, 자본에는 역사적 환율 및 평균 환율을 적용하므로 차이가 나며 해외사업 환산 손익으로 처리한다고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구독, 큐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